반복되는 하루는 단 한 번도 없다. 두 번의 똑같은 밤도 없고, 두 번의 한결같은 입맞춤도 없고, 두 번의 동일한 눈빛도 없다. 폴란드 여성 시인 비스와바 쉼보르스카의 두 번은 없다에 나오는 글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은 없습니다. 반복되는 하루라도 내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유일한 하루입니다. 반복되는 하루를 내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하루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맹자의 사자성어 좌우봉원에서 찾아봅니다. 좌우봉원은 맞닥뜨린 모든 사건과 현상들이 내게는 스승이 되고 수양의 원천이 된다는 뜻입니다. 즉, 일상에서 겪는 모든 일들이 배움의 기회이고 깨달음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배우는 태도로 살면 하루하루가 똑같은 반복이 아니라 새로움입니다. 성경은 시간을 카이로스와 크로노스로 나눕니다. 일상에서 배우고자 하는 마음 없이 살아간다면 그 사람에게는 물리적인 이십사 시간인 크로노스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배우고자 하는 사람에게 물리적인 이십사 시간은 배움과 깨달음의 기회가 되기에 카이로스가 되어 성장과 성숙으로 숙성해가는 기회가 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진리는 예배당에만 있지 않습니다. 시공간 어디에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하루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깨닫게 됩니다. 그 깨달음은 내게 변화를 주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됩니다. 반복되는 하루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신 시간을 헛되이 사용하지 않게 하시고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서 배움과 깨달음이 있게 하시어 일상의 소소한 진리를 깨달아 알아가는 기쁨 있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